짜잔! 이번에 만들어볼 포핀쿠킨은 녹차맛 키나코 모찌입니다. 되게 쫀득쫀득 맛있게 생겼죠? 뒷면을 보시면 만드는 법 및 정보가 나와 있네요. 토끼 귀여워! 가위로 딱뚝딱뚝 잘라주고 짜자잔! 내용물은 아래 자막과 같습니다. 떡을 세볼 건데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! 꽃 모양인 모찌에게 물 주듯 물을 끼얹어주세요. 짜자잔! 물을 뿌렸더니 떡이 쫀득쫀득, 그리고 쫄깃쫄깃. 으앙, 현기증 난다고요. 빨리 먹고 싶다고요. 에헤이. 자, 이제 초코를 자르고 모찌 위에다가 초코를 치약 짜듯이 쭉 짜줍니다. 비주얼이 뭔가 말하지 않을래요. 숨었던 것도 쭉. 그리고 초코를 평평하게 이쁘게 저처럼 이쁘게 잘 펴줍시다. 어때요? 이쁘게 잘 폈나요? 녹차가루를 자르고 초코가 꼭꼭 숨을 수 있게 녹차가루를 착착착 허셰프처럼 뿌려줍시다. 짜잔! 완성! 먹기 전 골고루 펴줍니다. <laughs> 포크로 모찌를 이렇게 요렇게 먹어보니까 녹차가루가 달고 초코도 달고 되게 잘 어울렸어요. 더럽게 안 퍼지네. 이번엔 초코를 좀 더 묻혔어. 예, 먹어볼게요. 맛있는데? 맛있죠?